여러분 드디어 다린이가 해냈습니다. 카빙을.
토깽이네.
토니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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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니님.
오, 깜짝아. 오, 깜짝 놀랐네.
밖에 깜깜해요.
깜깜한데 왜요?
밖에 봐봐.
아니, 잠깐만 있어봐요. 왜 그러세요?
소풍 가요.
에?
소풍 가자고.
깜깜한데 무슨 소풍이에요?
밤소풍.
에?
<laughs> 아니, 내가 만들었어.
밤소풍이라는 것도 있어요?
낮에 엄청 뜨겁고 이렇게 사람들 많아서 못 나가잖아.
예. 예.
그러니까 밤에 가자고. 사람도 없어, 공원에. 그리고 안 더워.
머리 옆에 시계가 보여요, 지금.
8시 다 돼가는데?
예.
가자고, 밤소풍. 애들이 롱보드를 너무 타고 싶은데 연습을 하고 싶은데 여기 옥상이 너무 좁아서 그래서 실력이 늘지를 않아요.
예.
그래서 공원에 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롱보드도 타고 바람도 쐬고 소풍 가자.
어휴, 그랬죠요?
<laughs>
그랬죠요? 그래요. 갑시다. 애들한테 이 기쁜 소식을 알려주세요.
기쁜 소식을 알리러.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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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소풍 가자.
와!
소풍 가자. 소풍.
어디로 갈 건데?
어?
어디로?
공원.
응? 공원?
왜 싫어?
누나 공원
롱보드를 챙겨라.
와!
<laughs> 아? 롱보드, 롱보드.
엄마 이거는 필요 없어.
<laughs> 롱보드. 넓은 데서 신나게 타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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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말고. 이거 밖에서 탔던 거잖아. 빨리 들어, 빨리 들어, 들어, 들어. 자, 롱보드 트렁크에 실어요.
엄마 이렇게 쓸 건데?
이것도 실어. 저기요. 아니에요. 저기요. 지금 타는 거 아니고요. 소풍에는 빠질 수 없는 뭐가 있지?
편의점.
무슨 소풍에 편의점이 빠질 수가 없어. <laughs> 토니님, 소풍에 편의점이 빠질 수 없다는데요?
네. 그럼요. 편의점 빠질 수 없죠.
간식 아닌가요? 편의점이 아니고?
편의점이죠?
알겠습니다.
어떻게 간식이에요? 편의점이 빠질 수 없죠. 나리나 그렇지 않아? 다리나 맞지?
안녕하세요. 나 이거 오랜만에.
베베? 아가세요 혹시?
아, 이거 은근 맛있어요. 저기 라면 아니고 과자 골라.
자, 음료수도 하나씩 고르시고요.
오, 봤어? 낚아채는 거?
나가채는 거요?
찍혔습니까?
음료수도 하나씩 고르시고요.
나는 딸기 우유. 뼈.
난 지금 먹을래.
뭔가요?
보리차.
이거 돈 주고 사기 좀 아깝지 않아요?
아니야.
이거는?
아니요, 저희가 정수기 물을 먹고 난 이후로 애들이 보리차를 그리워해.
예. 아, 또 제가 한번 또 보리차 한번 끓여드려야 되겠네.
이거 딸기 우유 맞지?
어제 요구르트.
얘들아, 아빠가 쏜다.
와!
아빠가 쏜다.
자, 얘들아, 봄 소풍 출발! 출발!
고고고!
자, 도착했습니다.
자. 다린이,
꺼내주세요.
헤이.
오케이.
자, 나린이.
오케이. 토연이, 여기 좋다.
응. 그래, 자리 좋아요.
돗자리는 갖고 왔어?
돗자리.
돗자리.
돗자리 펴야지.
돗자리 안 챙겼어요?
토연이 안 챙겼어요?
무슨 소리예요? 토깽씨가 챙기는 거, 토깽씨가
뭐?
토깽씨가 가자 그랬으면 당연히 토깽씨가 챙기는 거 아니었어요?
뭐? 에?
돗자리. 야, 우리 토깽씨가 이렇다니깐요. 뭐 가자 그래놓고선.
뭐, 의자 있으니까 의자에 앉으면 돼요. 그러면.
의자요? 그래요, 가세요 그러면.
아, 여기 풀밭 되게 좋은데.
아, 여기 딱인데, 여기 가로등 밑에.
완전 여기 가로등 밑에.
아,
아. 일단 놀기 전에 손소독제 좀 뿌리고
소속대.
필수품이죠 이제 야외 나가면은.
먹을 게 있어.
네, 예.
이게 녹기 전에 빨리 먹어야 돼. <laughs>
뭐예요?
아이스크림.
이거 언제 샀어요?
아빠 건 안 샀어, 아빠 건.
소희님 몰래 샀어. 아빠 계산하는 동안 아이스크림 좀 집어봐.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어딨어, 아이스크림. 쉿. 아이스크림 한 개씩만 딱.
이거 한번 먹어보자. 이거 새로운 거, 새로운 거.
어? 이거. 오케이.
그럼 나 이거. 아빠 건 안 샀어.
네, 제가 좀 늦게 나갔잖아요.
예.
손님 다 계산하고 난 다음에
이건 신제품.
예. 신제품?
샀어요. 몰래 사느라고 급하게 사느라 저희 것만 샀네요.
예.
죄송합니다.
근데 방금 전에 나린 씨가 신제품 하면서 카메라에 보여주는데 딱 잡으려고 그러니까 뺏어가더라고요. 못 먹게 하려고.
네.
이건 신제품.
예. 신제품?
샀어요.
한 입도 줄 수 없다 이거죠. 예? 한 입도.
엄마 이거 먹. 나 이거 내가 깔 테니까 먹어, 그냥.
깔 테니까 먹어.
나도.
알았어.
공원에 사람이 없어서 먹습니다.
야, 맛있겠다.
봐봐, 나 한 나도, 아.
와, 맛있겠다. 어?
아,
한 번씩 줄게?
야,
맛있지, 맛있지?
이 검정색이 초코 맛이야.
야, 아니에요. 드세요. 드세요. 맛있어요? 토린이 여러분, 토니 것만 빼놓고선, 야, 3명 것만 샀어요. 3명 것만. 야, 진짜 치사하다.
<laughs> 이거 내 거는 이거 짜먹는 재미가 있어.
야, 야, 진짜 치사하다.
나린이 건 짜먹는데요.
와, 야.
봐봐.
와.
그래요. 아, 예. 제 것만 빼놓고.
나린이 건 특이하게 생겼어.
이거 뭐예요?
동글동글.
동글동글.
동글동글해요? 희한하네. 그래요. 일단 맛있게 드세요.
밖에선 처음 타보지? 여기선 실력이 늘 거야. 발, 11자, 11자, 발 11자. 그래. 다시. 아니, 속도가 줄어들면 다시 밀어야 돼요. 넓은 곳에서 타는 장점이 그거야. 어이? <laughs> 어이? 어떻게 저절로 멈추지? 아, 여기 오르막길이라 그런가 봐.
우와, 내리막길.
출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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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엄청 잘 가고 있어. 다린이 이제 드디어 다 쳤어요.
엄마, 나 이거 다 좋다는 거 봐봐.
오! 다린아, 거기 내리막길이야. 조심해. 준비! 오십시오. 천천히, 위험하지 않게. 다린아, 너무 빨라. 천천히. 오.
나다린이가 잘 못하네. 제가 한번 타볼게요.
저기요, 몸개그 또 하시려고요?
제가 한번 타볼게요. 저 멀리서 좀 찍어주세요.
뭐, <laughs> 못 올 것 같은데?
저 멀리서. 저 멀리.
우와! <laughs> 저기요, 너무 멀어서 안 보이는데요? 점이세요, 점?
자세 나오죠?
<laughs> 아니요, 안 나오는데. <laughs> 자세 안 나와.
자세 나오죠? 야, 이거 힘들네.
<laughs> 저기요, 내가 더 잘 타.
생각보다 힘들네.
내가 더 잘 타. 볼래? 볼래?
예?
볼래?
그래, 한번 해보세요.
그래.
우와!
오!
자세를 낮추란 말이야! 자세를 낮추라고! 왜 안 와요, 잘?
아, 나 잘 타!
예, 알았어요. 잘 탔어요.
이렇게 해봐요. 이렇게, 이렇게 비켜봐요.
잘 타요.
하나, 둘, 셋. 왜 안 가냐고.
오르막길이니까 당연히 안 가죠. 예?
무거워서 그런가?
맞아요. 무거워서 그런 거예요.
저기요.
예.
당신보다 잘하잖아. 난 이렇게, 이런 거 안 하잖아.
나 카빙 좀 됐어.
진짜? 오, 잘 타는데? 여러분, 드디어 다린이가 해냈습니다. 카빙을. 자, 우리 나린이도 카빙 되나 보자.
가자.
아이고, 아이고. 오, 앞으로, 앞으로, 앞꿈치에 힘을. 꺾으세요, 꺾으세요. 오, 살짝 꺾였어, 살짝 꺾였어. 오, 야, 어디가, 어디가. 오, 봤어요? 방향, 방향. 다린아 축하해.
다린이 성공.
다린이도 성공했거든. 아까 저쪽으로 갔거든. 역시 넓은 데서 해야 되나 보다.
예.
까주세요. <laughs> 먹게 까주세요.
제가 그런 거 까는 사람으로만 보이니?
<laughs>
오른쪽으로 까줄까 왼쪽으로 까줄까?
얘도 까달라는데요.
너는 위로 까줄까 아래로
왼쪽으로.
아, 이거
<laughs>
까줄까?
그냥 자기가 까면 되지.
얘도, 어?
그냥 자기가 까면 되지.
<laughs>
응. 먹어줘.
음?
먹여줘.
맛있다. 역시 소풍은 과자야.
이거 보면 먹고 싶어질걸?
뭔데요? 어머, 먹고 싶네. 엄청 먹고 싶네. <laughs> 땀 흘린 거 봐. 어우, 들어가서 목욕해야 되겠다. 집에 들어왔습니다. 누구 먼저 씻을래?
야, 둘이.
아, 그래? 하나씩, 한 명씩 들어가, 빨리. 빨리 씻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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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우리 나린이 목욕을 마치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어? 너 마스크 자국 안 났어?
왜요? 봐봐요.
야!
났는데?
안 돼! 안 돼!
당신은 반경이 여기까지밖에 안 돼.
네.
코드가 꽂혀 있기 때문에 도망갈 테면 도망가봐. 자, 보여줘라 빨리.
안 돼!
너 지금 뭐 하십니까?
다린이도 지금 드라이해요. 이걸 꼭 찍어달래요. 아니, 일로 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니, 아니, 다린아, 머리 말리잖아, 어디가. 자, 나리, 다린이 이제 각자 방에 가서 잠을 자야 합니다. 오늘 우리 너무 짧게 놀았지? 다음에는 조금 환할 때 나가서 많이 놀다 오자. 자, 토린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길 바라겠고요. 우리 나리, 다린이는 이제 어디로 가지?
꿈나라.
꿈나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럼 내일도 놀자!
네.
안녕! 고고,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laughs>